에스라서는 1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에서 바벨론에서부터 바벨론으로 포로로 갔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재건하는 과정 가운데 주변에 반대가 있어서 그것으로 인해서 14년가량의 그 지체되는 그런 일들도 있었지만 기어코 그 성전이 다시 재건되는 그런 일이 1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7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는 내면의 이스라엘 백성 안에 개혁을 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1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은 하드웨어를 고치는 그런 일을 했다면 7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소프트웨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것, 이것을 바로 잡는 그 일을 하게 되는 그 내용들이 에스라 1장, 그 7장부터 10장까지 마지막 장까지의 말씀에서 설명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10장 마지막 장을 보고 있는데 어떤 개혁이 이루어졌나라는 것을 보기 전에 9장에 있었던 그 내용, 아니면 그 6장 이후에 되어진 내용 가운데 이 소프트웨어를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하지 못한 것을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지도자였습니다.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필요한 사람이 지도자였는데, 이 에스라라는 이 사람, 학자 겸 제사장이었던 이 에스라가 그 당시에 어디에 살았냐면 바사 나라에 살고 있었던 겁니다. 바사 나라의 왕이 에스라를 이제 조서를 내려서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귀환시키는 그러한 특별한 그 명령을 내려서 에스라가 드디어 이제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오자마자 에스라가 했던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먼저 하나님 앞에 번제 제사를 드린 겁니다. 번제 제사를 드리는데 어떤 일이 있냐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그 자신들이 바로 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회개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신들이 이방 결혼을 한 것에 대해서 이 방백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방백들이 먼저 잘못했습니다. 이방 결혼을 한 사람 가운데 으뜸이 된 사람들이 방백들과 그리고 지도자급에 있었던 이런 사람들이 가장 으뜸이 돼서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취하는 그러한 잘못된 행실을 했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이 일을 들었을 때 에스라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겉옷과 옷을 찢고 심지어 머리털과 그 수염털을 뜯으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회개가 있게 되었을 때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중에 스가냐라는 사람, 2절에 있는 말씀, 스가냐라는 이 사람이 나와서 우리가 이제 잘못한 것을 회개하는 그러한 행실을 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그 이야기하면서 에스라의 도움을 요청하는 일을 하는 것을 봅니다. 먼저 1절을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지도자가, 영적인 지도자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그들이 잘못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하는데 그것이 누구에게 번지냐면 온 백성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함께 자복하며 회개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들이 어떤 회개를 합니까? 먼저 자신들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2절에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죄를 숨김없이 드러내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이유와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런 일을 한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한 겁니다 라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들이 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회개 플러스 소망을 함께 이야기합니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우리한테 소망이 있답니다. 이게 그 2절 끝부분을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를 제대로 안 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를 바로 하는 그러한 회개라면 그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이 소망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그 논리적인 그 단계를 이야기할 때 회개와 함께 동전의 양면과 같은 그러한 회개와 함께 동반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와 믿음은 같은 겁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회개를 하는 거고, 회개를 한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 이것은 같은 겁니다. 무엇이 우선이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같은, 동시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겁니다. 그런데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소망을 동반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 소망이 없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과 소망이 함께 가는 것이라면 회개와 소망은 같은 겁니다. 회개하는 사람에게 진정한 회개 안에는 소망이 함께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데, 오늘 2절 가운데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함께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회개를 통해서 그들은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하나님 안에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금 개혁을 하고 우리가 잘못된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철저한 회개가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개혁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그 여히엘의 아들이라는 스가냐가 이 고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3절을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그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말로만 회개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죄의 악한 것을 근절하고 제거하는 일을 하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게 오늘날의 context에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방 결혼을 했는데 결혼한 여자를 이제 내쫓겠다는 그러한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끝까지 가정을 지켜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당시에 이 상황 가운데서는 그것이 맞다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을 단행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결혼이라는 것을 이들이 아마 처음에 성전 건축을 위해서 왔다가 14년에 그 주변의 이방 사람들과 분쟁이 있었던 시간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급하게 모든 성전을 완성하는, 빠른 속도로 완성하는 그런 일을 하는 이 기간 동안에는 이방 사람들과 연합하고 화친하고 또 그들과 결혼하고 하는 그러한 그 어떤 정신적인 여유조차 그들에게는 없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성전을 건축한 이후에 그들이 초심을 잃어버리고 나태해져서 영적으로 나태한 가운데 그들이 이 이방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면서 죄를 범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것을 상상을 한다면, 그렇다면 최근 일일 겁니다. 아주 최근에 일어난 그런 일들에 대해서 그들이 악을 단절하는 그러한 일을 추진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어찌되었건 오늘날의 context하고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그냥 입술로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렇게 끝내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주어졌던 잘못된 삶을 살았던 삶의 근본적인 것을 근절하고 차단하고 제거하는 그러한 일들을 함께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에 대해서 에스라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그가 이 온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포를 하는데 3일 안에 이 자리에 예루살렘에 다 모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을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그만큼 에스라는 그들이 결정한 그것에 대해서 존중하고 그들이 또 자신에게 일임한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즉각적으로 회개한 것을 그들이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이 일을 하는 겁니다. 3일 내에 모든 백성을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이게 되었을 때 그들을 향해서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 이방 여인과의 관계에서 이제 가정을 이루었던 것을 끊어버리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이 에스라에게 요청한 것에 대해서 에스라가 그대로 그들이 실행할 수 있도록 가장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해서 그 모인 사람들이 증인이 되게 해서 증거가 되게 해서 그 증거대로 그들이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것을 그 에스라가 지도자의 영적인 지도자의 위치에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말이 아닙니다. 말이 행실에 옮겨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여러 가지 법들 가운데 아주 그 에스라가 사용했던 것 가운데 하나가 증인 제도입니다. 사람들을 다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들이 그 모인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이 바로 하지 못했던 것을 바로 하겠노라고 다짐시키는 그 일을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겉으로 제도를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못된 관습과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제도적인 개선들을 하고 조직을 바꾸고 하는 일들을 얼마든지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성전 건축이라는 이것을 통해서 그들이 바로 살지 못했던 하드웨어와 같은 그러한 것들을 바꾸는 일을, 개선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들 삶의 자체가 하나님 앞에 부정되고 악한 삶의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것도 하나하나 그 자리에서 절단하며 제거하며 개선하는 그 개혁이 이 에스라의 삶 가운데, 에스라를 통한 그 예루살렘에서 귀환한 백성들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본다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제도적인 개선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철저한 회개와 각성과 그리고 변화와 또 새로운 그러한 거룩한 삶의 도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서 그 말씀에서 벗어났던 삶을 살았던 것이 있다면 오늘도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던 것을 철저하게 자복하고 끊어버리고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을 그렇게 개혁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